안녕하세요 여러분, 연가댁티비입니다. 아, 오늘 드디어 이제 캠핑카에서 살기 마지막 날입니다. 뭔가 시원섭섭한 마음이 들고요. 집이 제일 편하네요. 여자 혼자 캠핑카에 살면 어떨까 궁금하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꿈꿔왔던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영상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캠핑카에서 사는 게 불가능한 일은 아니에요. 뭐 이미 캠핑카에서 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여자 혼자 캠핑카에서 살기가 나쁘진 않지만 불편한 건 있어요. 여자는 용품이 좀 많잖아요. 수납 공간이 여행할 때는 넉넉하다고 생각했는데 살려고 하니까 이 살림살이 수납 공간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쓰레기를 버릴 데가 <laughs> 또 마땅치가 않아서 지금 쓰레기를 여기 보관하고 있는데 이제 이거는 집에 가서 이제 갖다 버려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씻는 것도 샤워와 머리 감는 것까지 오 분 이내에 끝내야 되고, 약간 물과 전기와의 전쟁이라고 해야 될까요? 외부에 노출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잠그고 자면은 사실 그렇게 걱정은 안 되는데, 어, 좀 겁이 많으시다 그러면은 주변에 혹시 사람이 지나가는 소리나 뭐 차가 지나가는 소리에 깜짝깜짝 놀랄 수 있어요. 저도 자다가 주변 소리에 잠깐 깨고 이런 경우가 몇 번 있었거든요. 만약에 겁이 많으신 분들이면 조금은 여기서 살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캠핑카에서 사는 거의 장점은 뭐냐면 공간이 넓지가 않고 아늑하니까 아늑함을 느끼면서 뭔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고, 일반적인 집보다 캠핑카에서 산다는 것 자체가 좀 이색적인 경험이 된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이삿짐들을 또 <laughs> 정리를 해야 돼요. 짐을 이제 다 빼고 이제 캠핑 용품만 좀 남겨놓고 집으로 다시 컴백해야죠. 집으로 컴백하면 뭔가 또 느끼는 게 새로울 것 같아요.
이제 삼 박 사 일 동안 많이 뭐 느낀 점도 있고, 어, 저희 신랑이랑 떨어져 있으면서 신랑에 대한 그리움과 뭐 이런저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역시 집과 남편이 최고가 <laughs> 싶기도 하고. 이동식 변기도 거의 이제 다 찼어요. 게이지가 딱 잘 찼네요. 아, 이제 또 갖다 버려야 되는데 이거는 또 집에 가서 비워야 될 것 같아요. 오수통에서 물을 빼겠습니다. 좀 부족해서 나머지는 또 큰 통 가져와서 한번 오수를 또 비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짐이 나왔습니다. 아, 며칠 있는다고 이렇게 짐이 많이 나오시고. 또.